Carpuride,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돼? Carpuride야? 아니면 카푸라이드야? 얼마나 잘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어때요?
안녕하세요, 도시탈출입니다. 아, 오늘 날씨 진짜 죽입니다, 죽여. 자, 여러분, 제 바이크 보시면서 뭐가 예전하고 좀 달라진 게 없습니까? 흉측스럽던 X그립이 사라졌죠? 이거 보세요, 이거. 요게 뭐게 상표 보이시죠? 브랜드 이름 Carpuride라는 제품입니다. 자동차에서도 순정 내비 말고 사제로 이렇게 다 장착해서 쓰는 그런 내비 종류들 있죠? 그거를 바이크에 장착할 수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 갑자기 왜 제가 이거를 달고 있냐면, 자, 여러분 일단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드디어 유료 광고를 합니다. 제가 사실은 구독자가 한 4,000명일 때부터 광고 협찬 제의를 받아왔었습니다. 제의 주신 분들한테 제가 사실 답장도 안 드렸어. 왜냐면 제 나름의 이유로 <laughs> 사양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그 업체분들한테 되게 미안한 거야. 구독자 꼴로 무슨 4,000, 5,000밖에 안 되는 놈이 니까짓 게 나를 까! 뭐 이럴 수도 있잖아. <laughs> 이런 광고를 받기 시작하면 이제 초심을 잃었느니 돈의 맛을 들였느니 뭐 안 좋겠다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두 번째는 제가 모르는 제품들도 많이 제의를 주시더라고요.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최소 들어야 되잖아요. 제가 지갑을 열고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릴 수가 있잖아. 지금까지 바이크 관련 용품이 온 거는 그닥 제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어요. 상품이 별로란 얘기가 아니라 그 제품이 나랑 별 상관이 있을까 뭐 이런 느낌이었던 거지. 제가 예전에 쓰던 X그립 아시죠 여러분들? 그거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잖아요. 신차 출고를 할 때 같이 장착했던 제품인데 그때 당시에는 아마 그게 최고 사양의 제품이었을 겁니다. 그 이후에 점점 이렇게 기술 개발된 더 좋은 제품들이 나왔는데, 초창기의 형태, 이 무지막지하게 네모처럼 아시죠 어떻게 생긴지? 그거보다는 조금 그립력이 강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잡아주는 부분, 그 고무줄이 잘 끊어져. 지금 영상 보이시죠? 이게 실제로 저한테 있었던 일입니다. 제 핸드폰이 진짜 떨어질 뻔했어. 고무줄이 느슨느슨하다가 탁 끊어지면서 들고 있던 게 이제 이 바이크 진동 때문에 조금 조금씩 올라옵니다, 핸드폰이. 그러다가 결국에는 탕 하면서 이제 날아가는 거지. 그래서 제가 얼른 핸드폰을 이렇게 딱 잡으면서 멈춰서 비상용으로 그래서 노란색 고무줄을 갖고 다녔거든요. 그걸로 칭칭 이렇게 또 동여맨 거야.
이거 보이시나요? 노란색 고무줄? 이때 이 터진 거예요, 이게.
이 증거입니다, 증거. 다시 이 고무줄을 주문을 하려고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을 하고 주문을 했죠. 핸드폰 거치대 뭐 이렇게 검색어를 치다가 이게 나오는 거야, Carpuride가. 이게 뭐야? 이거 뭐 자동차 그거 아니야? 근데 이게 뒤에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뭐 바이크에 연결한다고? 뒤에 볼 마운트로 돼 있더라고요. 이거 내 거 엑스그립에서 이거만 톡 떼고 톡 달면 되겠는데 하면서 이렇게 안 그래도 보던 차였어요. 근데 가끔씩 그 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광고 협찬 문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들어온 게 있을래나 하면서 이제 본 거지. 뭐 와있네? 에휴, 또 시답지 않은 뭐 나 관심도 없는 그런 제품이겠거니 하고 끌려고 있는데 딱 보니까 이거야. <laughs> 골 때리지 않아? 자꾸 이 고무줄 터져가지고 핸드폰이 빠지는 문제로 안 그래도 짜증 나갖고 있었는데, 코너 타는 영상 이런 거 보시면 핸드폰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불안하거든. 그러니까 코너를 이렇게 좌우로 휙휙 뒤집다 보면 이 떨어질 수 있어 진짜. 불안해서 이제 코너 탈 때는 제가 핸드폰을 빼놨던 거거든요. 좀 빨리 달리는 편이니까 늘 불안했다고, 핸드폰이 떨어질까봐. 그나마 엑스그립은 이 떨어지는 염려는 조금 있어도 진동으로 인해서 뭘 핸드폰의 모듈을 망가뜨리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오히려 엑스그립 이후에 나온 신형 제품들 요렇게 죄는 형태 있죠. 그나마 플라스틱 재질로 만든 제품들은 좀 덜한 것 같던데, 플라스틱 자체가 연성이 조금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의 진동을 견뎌주는 것 같은데 금속성으로 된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제품들은 아마 핸드폰을 이렇게 바로 직결로 연결해서 하면 모듈이 아마 이 진동 때문에 나갈 겁니다. 찾아보니까 가격도 제법 나가. 이거 뭐 알리, 테무산 그런 뭐 짝퉁 제품은 아니야. 제가 찾아보니까 자체 홈페이지도 있고 제품 자체가 싼마이 느낌의 재질이 아니에요.
Carpuride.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돼? Carpuride야? 아니면 카푸라이드야? 지금 보내주신 이 모델은 702 pro 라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TPMS 그 타이어 공기압 그 자동으로 보여주는 기능 있죠? 그 기능까지 있는 제품으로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포장이 상당히 보호가 잘 돼서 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구성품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요게 그 본체인 것 같고요. 그 다음 구성품이 이게 TPMS 타이어 공기압 체크해주는 요건 바이크의 볼 베어링식으로 매뉴얼, 각종 나사와 볼트 체결할 수 있는 이런 간단한 도구. 자, 이제 이걸 하나하나 봐야 되는데,
이렇게 내비를 지금 제가 켜서 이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대관령으로 가고 있는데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커! <laughs> <laughs> 일단 커. 핸드폰을 일단 거치고 고무줄 딩딩 감았었던 그 비주얼보다 지금 뭔가 바이크가 조금 신형 바이크가 된 것 같지 않아요? 연결하는 방법은
지금 이 그립 자체가, 거치대 자체가 같은 겁니다. 정확히 똑같네요. 뭐 잘 됐네. 마침 이 끝에만 빼면 돼. 저 같은 경우는 집게를 돌리면 이거만 빼면 되는 거야. 이걸 빼고 얘만 장착을 하는 거지. 이렇게 끝. <laughs> 너무 간단한데? 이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자동으로 지금 전원이 연결됐습니다. 지금 연결이 되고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관령을 한번 가볼게요. 자, 대관령 양떼목장이라고 치고 무료도로 길 안내 시작. 자, 제 세나랑 연결돼서 지금 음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창한 날 그냥 다니면 재미가 없잖아. 노래를 좀 들으면서 가자고. 지금 바로 이 음악 소리가 제 세나를 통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내비의 음성도 동시에 전달되고요. 이 상태로 달리면 되는 거야. 이 아이콘은 제가 따로 따로 받은 앱이에요. 핸드폰에 받아놓은 앱이 이쪽으로 또 연동이 돼서 여기 또 지금 뜰 수가 있게 이렇게 보인 겁니다. 아까 같은 유튜브를 보시려면 이 앱을 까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 carpuride 이 제품으로도 유튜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볼게요. 유튜브 아이콘 표시 있죠? 이걸 누르는 거야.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아, 근데 이렇게 볼 게 없냐. 이런 걸 봐줘야 돼. 전화. 집사람한테 여기 있다가 이게 달리는 중입니다. 지금 상상을 해보자고. 자, 이거 눌러. 이 전화가 갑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앱 있죠? 이 자체로 그냥 핸드폰을 안 꺼내도 돼. 앱을 깔면 여기 유튜브 표시가 있죠? 여기서 그냥 음악을 들어가도 돼. 지금 보이시죠? 그냥 클릭하면 돼. 바로 연동이 돼서 제 세나를 통해서 이어폰으로는 지금 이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좋지 않아요? 이 화면도 크고 뭐 이거보다 작은 스몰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바이크에 맞게 더 작은 사이즈로 원하시는 분은 더 작은 걸로, 가격도 더 싸죠. 그러면 핸드폰이랑 크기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거보다 <laughs> 이거보다 훨씬 이쁘지 않나요? 이게 자꾸 터진단 말이야. 이게 달리다가 터져요. 핸드폰이 이거보다 비쌉니다. <laughs> 앞이나 옆에서 봤을 때 무지막지하게 되게 큰 느낌은 없죠? 괜찮은 것 같아요. 주분께서 이상한 걸 끼워놨는데 조잡한 거 꺼져. 볼 마운트에다 똑같이 단자가 있죠? 뽑으면 돼. 얘도 기온을 해보겠습니다. 후후! 보이시죠? 바로 연결되는 거. 얘가 얼마나 잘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가 아니고 이제 세게 한번 탕 하고 내려놓아 보겠습니다.
어때요? 단단하게 고정돼 있죠. 이게 제 거 X그립이었으면 이미 핸드폰 튕겨져 나갔을 겁니다. <laughs> 어때요? MXX에도 제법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오히려 MXX에 더 귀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처음에는 이게 되게 크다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S1000보다 훨씬 작은 MXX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전혀 크다는 느낌 없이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나 기분 좋은데. TPMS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는 거
같이 온 TPMS 볼까요? 아, 이렇게 나오네. 43.5 psi. 날씨가 굉장히 좀 뜨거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순간적으로 팽창이 많이 됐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에어펌프를 꽂아보니까 실제로 수치가 높았습니다.
와, 그러니까 아까 몇 번 바람이 칙칙칙칙 하고 빠졌었잖아요. 그런데도 지금 39가 찍혔어요. 좀 전까지 40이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아까 전에 이걸 꽂았을 때 43 psi가 나온 게 나름 정확한 것 같습니다. 지금 갑자기 기온이 올라가니까 엄청나게 팽창됐었나 봐요, 타이어가.
전 처음에 너무 비정상적으로 수치가 높게 나와서 그게 잘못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거 안 꽂고 테스트를 안 해봤으면 오늘 큰일 날 뻔했어. TPMS 같이 달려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게 그 구찌 있죠. 뾰족하게 젖꼭지처럼 튀어나온 부분. TPMS 마개를 일반 뚜껑 마개보다는 무겁잖아요. 크고 그걸 달게 되면 휠 밸런스가 흐트러집니다. 바퀴가 회전하면서 그 부분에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이 고무구찌가 찢어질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을 장착하실 분들은 고무구찌가 아닌 알루미늄 구찌로 되어 있는 분들이 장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게 아니라면 다음번에 타이어를 갈 때 알루미늄 구찌로 교체를 해달라고 하시고 이 마개를 같이 꽂아서 제품과 연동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막 벚꽃 휘날리고 노래 들으면서 좋네.
이 제품 크기를 처음에 이제 홈페이지에서 보고 좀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핸드폰에 비해서 너무 큰 거 같은데? 이게 내 바이크에 어울리려나? 작은 거 달라고 부탁해볼까? 막상 장착하고 보니까 딱히 이 알차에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제 알차날에다가는 안 할 겁니다.
알차날에는 절대 안 올릴 것 같아. 근데 네이키드 바이크에는 제법 잘 어울립니다. 이게 제일 잘 맞는 바이크는 사실 multipurpose 계열의 바이크예요. GS나 RT 계열 혹은 유라시아 횡단 같은 데 있죠. 완전 초장거리 오프로드 바이크를 타고 여행을 떠날 때, 그럴 때 이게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이 나침반과 고도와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가는 방향이 북쪽인지 남쪽인지 별 보고 찾아가는 게 아니고 <laughs> 이제는 이걸 보고 찾아가는 거지. 좀 이따 대관령 올라가서 그거 한번 켜봐야겠다. 고도가 얼마로 찍히는지. 지금 대관령 꼭대기에 왔거든요. 지금 815m. 어우, 정확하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해발 800m라고 돼 있죠? 정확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전에
공기압도 정말 43까지 들어가 있었을 확률이 굉장히 크네요. 오늘 큰일 날 뻔했네. 보시면 고도가 점점 점점 낮아지는 게 보이시죠? 정확하네, 정확해. 이게 또 뭐가 보이지?
925 헥토파스칼 맞죠? 그렇게 읽는 거? 이게 근데 뭐지? <laughs> 아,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기껏 협찬 받아서 사용 설명을 맛깔나게 드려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도 별로고 이거 괜히 달았나 싶은 마음이 들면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못 드리잖아요. <laughs> 저 새끼 저거 약 팔고 있다 이러면서. 근데 괜찮아요 진짜. 최소 제가 그 전에 쓰던 제 엑스그린 100배, 200배, 300배 만족하는 중입니다. <laughs>
영상 밑에 소개란 있잖아요. 설명란. 거기다가 이 주소를 붙여 넣을 건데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Carpuride W702 pro + TPMS 모델입니다. 대략 350달러네요. 그냥 요 카플레이 모델만 있는 제품은 330달러. 많은 결제 옵션 여기를 클릭을 하면 결제하시기 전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지금 할인 코드라고 있죠. 여기다가 CT를 넣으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105달러가 디스카운트가 됐죠.
이게 탈부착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언제든지 떼서 자동차에도 달아서 지금 똑같은 기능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자동차 내비가 본인께 순정 내비가 업데이트가 늦거나 좀 화면이 작거나 내비를 좀 바꾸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 제품이 딱인 것 같아. 차에서도 쓰고 바이크에도 쓰는 거지.
자, 여기서 이걸 누르는 거죠. 들리시죠? 이게 지금 차 안에 스피커랑 연동이 바로 됩니다. 제가 스피커 크게 해볼게요. 이 차량에서도 떼가지고 이게 탈부착이 엄청 쉽잖아요. 그 볼 마운트로 돼 있으니까 집에 들어가실 때 주차장에서 떼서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되는 거야.
알리에서 싼 거 한 8만원 정도? 8, 9만원 정도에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런 거 쓰셔도 상관없고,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조금 좋은 거 써야지 맞아 니 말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carpuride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노래 들으면서 벚꽃 날리면서.